안녕하세요. 특가 세대만 소개해드리는 전망좋은집 홍지수 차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천 용현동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숭의역이 도보 7분이면 이용하실 수 있는 거리에 있고요. 제가 오늘 촬영을 나온 이유는 오늘 이 집이 바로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총 18층 건물이고요. 지하 주차장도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건 무엇보다도 전액 대출이 가능한 집이라고 합니다. 입주금 지금 조금 부족하신 분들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그럼 내부 모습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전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전실부터가 너무 큼직하니 좋은 것 같아요. 우측 보시면은 허리 선반 들어가 있는 신발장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바닥은 띄움 시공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 부츠나 이런 거 넣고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바닥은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이쪽도 다 신발장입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 있는데 아직은 공사가 되지 않아서 안쪽으로 넣어서 팬트리 공간 넉넉하게 만들어 드려요. 그리고 중문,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이렇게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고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굉장히 광폭 사이즈죠. 아트홀과 아트홀 사이가 4300 나오는 광폭 사이즈고, 그리고 뒤쪽에 채광이 너무 좋아서 오늘 역광이라 제가 조금 까맣게 보여도 이해해 주시길 바래요. 네, 좌측에는 소파 자리 6인용 들어가 있는데 조금 더 큰 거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우측에는 아트홀 자리 70인치 이상 대형 TV도 넣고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닥은 강마루로 긁힘에도 강하고 방물에도 강한 LG 신소재로 들어가 있습니다. 천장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공조 시스템 준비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그리고 레일 조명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이쪽에는 라인 조명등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깔끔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창호는 KCC 창호로 이중 창호로 준비되어 있어서 단열이나 이런 거에는 굉장히 탁월할 것 같고, 맞은편에 있는 주방 한번 볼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은 11자 형태의 대면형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싱크볼이 사각으로 여기 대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하고 대화 나누면서 설거지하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4인 식탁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3구 인덕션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기본 옵션이고 후드도 독립 후드로 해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뒤쪽 보시면은 수납이 굉장히 넉넉해요. 네, 여기도 이렇게 팬트리 장으로 해서 준비되어 있네요.
전자레인지, 밥통, 그리고 커피 머신까지 놓으실 수 있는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는 수납장입니다. 그리고 냉장고, 비스포크 냉장고 3도어 이거 옵션으로 제공해 드리고요. 맞은편에 있는 세탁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맞은편에 있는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은 굉장히 강폭 사이즈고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세탁기 2대나 놓으실 수 있는 정도의 폭을 자랑하고 있고 주방 옆이라 동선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안방 한번 보러 갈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도 굉장히 넓어 보이죠? 일단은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 채광창도 아주 널찍하니 잘 되어 있어요. 가로폭은 4m 나오고 세로폭은 5.5m 나옵니다. 여기에 12개 장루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이쪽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붙박이장 이렇게 놓으셔도 되는데 저 같으면 여기 시스템장 놓고 드레스룸을 예쁘게 꾸몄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이 조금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드실 텐데 세면대랑 양변기 그리고 샤워 공간이 따로따로 독립적으로 빠져 있어서 조금 더 깔끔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욕실 공간 치고는 좀 널찍하게 되어 있고 중간방 한번 보러 갈게요. 네, 중간방입니다. 중간방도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채광이 너무 좋고요. 사이즈는 3500, 2500 나오는 강폭 사이즈입니다. 중간방 치고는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렇게 더블 침대, 아이들 뭐 책상이나 서랍장 놓고 쓰시기에는 넉넉한 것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 방 보러 갈게요. 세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 3300, 2500 나오는 사이즈고요. 여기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 쓰셔도 좋고 아니면 세탁실 저기 따로 주방 옆에 있으니까 아버님들 서재나 아이들 공부방으로 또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다용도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다용도실도 채광이 너무 잘 들어오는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빨래 같은 거 말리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다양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메인 욕실 보러 갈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 나는데 샤워 공간 따로 파티션 되어 있어서 물튀임 방지되고 좋을 것 같아요. 세면대나 이런 것들도 좀 고급스럽게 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그런 욕실입니다. 네, 이렇게 내부 모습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집들이 너무너무 환한 정남향이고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전액대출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입주금 부족하신 분들 빨리 오세요. 오늘 오픈했습니다. 지금도 손님들이 계속 몰려와요. 빨리 오셔야 좋은 층수 호수 고르실 수 있어요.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상담번호 연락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집에서 저는 뵐게요. 감사합니다.